이거 손으로 직접 쓴 거지 말입니다. 핸드메이드.
본다고 내가 아냐? 글자도 하나도 없는 걸?
글자 여기 있습니다. 무영 왔다감, 그녀 왔다감.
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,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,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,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이렇듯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흐르곤 했었던 그날들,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.
저약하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끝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. 저약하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돌아올 수 없는 그대.
어쨌든 이 상업 공연이다 보니까 과정이 아무리 힘들던 어떤 어려움이 있었건에 어떤 간에 관객 여러분들께는 온전한 공연으로 올려드려야 되는 게 저희의 몫이니까 약속을 지키는 거라서 어, 저희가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칭얼거리는 것밖에 안 되니까 연출님도 그렇고 뭐 연출님 이하 모든 스태프과 배우들이 우리가 힘든 거 힘들다라고 보여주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덕분에 무사히 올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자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끝까지 어쨌든 간에 약속을 뭐 잘했던 못했던 간에 지켜낸다는 게 중요했는데 그나마 큰 사고 없이 관객 여러분들께 그 날짜 약속을 지켜, 지킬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어, 관객 여러분들께 또 우리 참여했던 모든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첫날을 마치었던 것 같아요.
어, 전역 후에 바로 어, 사회 적응 기간도 없이 연습에 참여했었고, 그렇기 때문에 아직 좀 군대에서의 생활 습관이라던가 말하는 네, 방식이 많이 남아 있었는데 사실 모든 배우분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도 빨리 노력을 하고 싶은, 빨리 고치고 싶었는데 그럴 때마다 오히려 더 이렇게 도드라지는 군대식 말투랑 행동 때문에 이제 많은 형님들이 좀 걱정도 많이 해주셨고, 강태을 배우님 그리고 윤윤상 배우님 이 두 선배님들 그리고 오만석 배우님 등등 사실 모든 형님들이 저한테 항상 하셨던 말이, 종혁아 힘 빼, 종혁아 긴장 풀어, 종혁아 연기를 해. 그러니까 너무 제가 아직도 못 벗고 씬 연습을 하는 와중에도 무영이 아닌 종혁이의 모습으로 하고 있다. 그러니까 네가 조금 더 억지로라도 연기를 할, 해서 네 안에 적어도 무대 위에 있을 때만큼은 어, 종혁이의 모습을 빨리 없애도록 노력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해주셔서 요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풀잎은 쓰러져도 하늘을 보고 꽃 피기는 쉬워도 아름답긴 어려워라. 시대의 새벽길 홀로 걷다가 사랑과 죽음이 자유를 만나 언강 바람 속으로 무덤도 없이 세찬 눈보라 속으로 노래도 없이 꽃잎처럼 흘러 흘러 그대 잘 가라. 그대 눈물 이제 곧 강물 되리니 그대 사랑 이제 곧 노래 되리니 산을 입에 물고 마른 눈물의 작은 새여 뒤돌아보지 말고 그대 잘 가라.
강무영이 어딨어?
모릅니다.
감싸지 마, 그 새끼 간첩이야.
그럴 리 없어요. 못 믿지. 증거를 봐.
기폭장치 없는 신종폭탄, 파편은커녕 화학물질도 남지 않은 사건 현장.
신원 파악 불가능한 한 구의 시체, 통제구역 통해 하산한 한 남자의 발자국.
가족 모두 사망, 연락되는 사람 전무, 유창한 러시아어.
야, 시피언이지 세베르니까레. 너는 북한의 간첩이다.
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 간첩 강무영은 한중수교 통역사를 납치, 국가 기밀을 빼내려 했으나 임무에 실패, 초소를 폭파시키고 통역사였던 여자도 죽였다.
가까운 사람은 너뿐이었는데 진짜 아무 말도 안 했다. 이 새끼도 빨갱이 아니야?
아닙니다. 저흰 그냥 동지였을 뿐이에요. 저 그 사람 잘 몰라요. 좋다. 강무영 간첩 신고 네가 직접 한다.
그동안 수고 많았다. 편한 곳으로 전출될 거다.
그대 눈물 이제 곧 강물 되리니, 그대 사랑 이제 곧 노래 되리니, 삶을 입에 물고 많은 눈물의 작은 새여 뒤돌아보지 말고 그대 잘 가라.